건강하고 맛있는 요거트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? 홈플래닛 유청분리 그릭요거트 메이커 1.2L는 그릭요거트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대용량으로 한 번에 넉넉히 만들 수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조작으로 요거트의 농도를 조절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춘 요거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세척이 용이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유청 분리망이 포함되어 있어 유청을 쉽게 분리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꾸준히 사 먹던 요거트 비용을 줄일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간편함과 만족스러운 결과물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홈플래닛 그릭요거트 메이커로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